어려운 법률 문제, 간단, 1분 법률입니다.
절도 사건 피해자와의 협상 방법. 절도 사건의 피해자와의 협상에서는 피해자의 감정을 이해하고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점은 피해자에게 사과의 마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피해자가 입은 피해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하고 피해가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임을 약속해야 합니다. 피해자가 요구하는 배상이나 보상에 대해서도 가능한 한 협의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배상 금액이나 조건에 대해 논의할 때는 너무 급하게 결정을 내리지 않고 충분한 시간을 두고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협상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피해자와의 대화에서는 감정적인 갈등을 피하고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자와의 감정적 충돌을 피하고 법적 절차를 고려하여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법률적 조언을 바탕으로 피해자와의 협상에서 불리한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협상이 진행되는 동안 항상 법적 절차와 규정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협상은 신속하게 이루어지기보다는 충분한 논의 후 합의점을 찾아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